너에게 끌려가는 걸까?
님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오늘 우리가 이제 그, 어, 여름 축제를 원래 아, 그 구 일간 했어야 됐- 됐는데 그 코로나 때문에 못해서 오늘 이제 그 축제 그 일환으로 지금 하는 건데 온달과 평강 공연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제 하고 이제 오늘 이틀째 그 축제를 이제 하는 거죠.
아, 맞아요.
다현이도 그래서 온 거 아니에요, 여기 지금? <laughs> 오늘 다현이가 그 유튜브를 좀 찍어요.
네.
네.
걱정한다 말하지 말고 내 곁에 있어줄 수 있나요?
연습하는 모습. 정말 멋지죠?
한번 봐. 내가 나중에 딱 봐야지.
어차피 내내 어둠 속을 날아가는 벌과 나비의 횡횡거림, 너무나도 단순한 우리들의 놀이, 되게 작은
어떤 걸 잘 찍었는지. 지금 이제 배우들이 리허설을 하고 있어요. 연습을 공연 전에 이제 연습을 하는 거죠.
또 다른
알았죠, 다현?
네.
네.
같은 어둠 속을 더듬지 어리석은 반복이어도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저희 감독님이 관객을 기다리는 것 같은데요. 한번 가볼까요? 감독님, 뭐 하세요?
네? 아, 지금 관객을 기다리는 거죠.
아, 진짜요?
관객 오시기를. 네.
언제 오시는데요?
모르죠. 공연이 일곱 시니까 지금 여섯 시 한 삼십 분 됐나?
네.
네. 그러니까 그때 관객을 기다리고 있는 거지.
아,
이 산골에서 이제 어둠을 뚫고 어디선가 이제 관객이 나타나는 거죠. 이 산골에.
음.
어둠 속을 헤치고 나타나는 관객.
그렇다면 너는 사랑한 것인가? 비극을 잉태한 것인가? 하, 나의 칼끝은 오직 적을 향하는 것이다. 너의 사랑이 나의 적이라면 너 역시 나의 적이니 나의 칼을 받아라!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어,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 공연 있잖아요. 그 마지막 점검하는 거예요.
네.
내, 내 대사.
아,
음, 대사가 제가 이제 고수도 하고 적장도 하고 어, 상여꾼도 하거든요. 상부도 하고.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마지막 공연 들어가기 전에 점검하는 거예요.
음,
틀리지 않게.
아.
음.
오랜데.
노래도 들리죠?
네.
네. 너는 나의 아군인가?
지금 너무 잘생긴 분한테 가고 있는데.
지금은 그렇지. 그, 지금은 그것을 알지 못하나 결국 그리 된다면 너는 적의 아, 너는 그의 적인가 아군인가?
너무 잘생겼어요.
지금은 그걸 알지 못하나 너의 사랑이 그렇다면
지금 무슨 장면 연습하고 계신 거예요?
어, 지금 그 이제 적장하고 마지막 그 싸움 씬 전에
그 사, 그를 사랑한 것인가 비극을 잉태한 것인가? 나의 칼끝을 향하는 것은 오직 적의 심장이다.
남자는 하면서 얘기하는 그 대사하는 장면을 한번 이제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너의 사랑이 나의 적이라면 너 또한 나의 적이니 나의 칼을 받아라.
아,
예.
이제 오늘이 두 번째 공연이라서 어, 한 회 한 회 소중하게 마무리하고 싶어서 네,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지금 어떤 장면 연습하고 계시는 거예요?
상의를 나눠서
어? 아, 여기는
진행하신 구경하다가 어제 워낙
아, 평강공주가
네.
누가 이쁜
처음으로 어, 바보 온달을 찾아온 장면.
왜?
아, 혹시 역할이 어떻게 되세요?
나는 온달 엄마.
오, 멋있다.
눈먼 어미.
<laughs>
눈먼 어미.
안녕하세요.
아, 청년님.
혹시 오늘 연극에서 어떤 역할을 맡으셨어요?
아, 중간에 연락도 없고 이렇게 나를 깜짝 놀라게 만드시니까.
아, 진짜 평강공주답게 이쁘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오늘 처음 일 호 관객, 일 호 관객인데 저기 삼척이라고 있어.
완전 멀잖아요.
어, 그 삼척에서 오신 분이야 지금.
아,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안 멀어요? 같이 와요.
<laughs>
우리 그 극장 그 처음에 생겼을 때부터 저기에 밭 알지?
네.
저희 밭에 생겼던 거.
네.
그, 그때부터 계속 오시는 관객분이야.
아,
멀리 오셨지?
네.
어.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너무 멋있다.
응. 현아, 관객이 이렇게 안 오는데? 저 청마님밖에 지금 안, 안 계신데 어떡하지?
그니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공연 어떻게 할까?
아이, 여기 한 명이라도 오셨으니까 그래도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 그럼 멀리서 오셨는데 공연 보러 삼척에서 오셨는데 당연히 해야지.
<laughs> 맞아요.
알았어. 한 명이라도 우린 공연을 한다.
네.
네, 한다.
한다.
알겠습니다.
네, 두 번째 관객이 오셨어요.
어, 영석 형님하고 왔었는데 어디 안 오네? 안 오네.
감독님, 두 번째 관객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관객분이요.
아, 두 번째 관객 유튜브 찍는다.
<laughs> 유튜브 찍는다고 지금. 제천에서 오신 그 굴다리 횟집, 그 형님 지금 뭐죠 이름이?
진마루.
어, 진마루 사장님인데 내가 잘 아는 저기 중학교 선배님이시고 형님이시고.
아, 아 그래.
공연을 어쨌든 그래도 하는 거예요. 연극은 이렇게 공연이 관객이 그 한두 명이라도, 네, 대학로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
공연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볼 공연은 사실 온달과 평강이라는 공연인데 저희가 이게 이제 원래 여름 축제 일환으로 준비했던 공연인데 뭐 대사나 뭐 또는 그 무대의 어떤 메커니즘이라고 하죠. 무대의 여러 가지 장치나 이런 것들을 대부분 생략하고 이제 봐주시길 바랍니다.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을 오른 이에게 주는 선물은 무엇일까요? 우선은 일상을 걸을 때의 호흡과는 전혀 다른 들숨과 날숨이 우리의 온몸을 열고 닫는다는 것을 가장 먼저 느끼게 될 겁니다. 저는 지금 충청북도 단양군 영춘면 남한강이 내다보이는 성산의 정상 부분을 돌로 둘러싸은 천구백칠십구 년 칠월 이십육일 대한민국 사적 제이백육십사 호로 지정된 온달산성에 올라왔습니다. 온달이라, 온달, 온달.
을 날아가는 벌과 나비의 웽웽거림, 너무나도 단순한 우리들의 놀이, 내게 잡힌 사람은 그저 술래. 술래는 술래되고 또 다른 술래는 여전히 같은 어둠 속을 더듬지.
여기서 마주하기를 바라며 누군가 잡으려 애쓰는 남자들이 있는데 과연 이들에게 이건 재밌고 행복한 놀이겠는가? 아니, 불기 어려운
날카로운 나의 칼끝을 향하는 건 적의 심장. 나의 칼끝 앞에 너의 사랑으로 서 있다면 그 사랑은 무엇인가?
그것이 사랑을 위한 것이라면 기꺼이 그리할 것이오.
태양이시여! 적금에 움츠러든 기세를 깨우시어 다시 뜨거운 심장과 굳건한 기개로 몸과 마음을 활짝 열고 저 드넓은 대지를 힘차게 힘차게 달리소서.
친히 이 몸이 앞장서 달리니 이 땅의 피 끓는 젊은들은 나를 따르라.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모든 두려움을 떨치고 나를 따르라.
봄꽃이 만개하여 색색이 화려하네.
달려라! 날거라! 연분홍! 나비야!
나비가 법저식에 사뿐히 날아대.
달려라! 날거라! 연분홍! 나비야!
기러기 뭉개주고 제비가 물을
달려라! 날거라! 연분홍! 나비야!
가슴을 활짝 펴니 영웅들 향한
달려라! 날거라! 연분홍!
명중이여!
나의 여인이여, 당신을 위해 죽도록 달리겠나이다.
그에 합당한 길에 가서 공을 세우라.
그 명 목숨 바쳐 받들겠나이다.
꽃을 피우지 않니? 봄이 온 지 오랜데 새싹을 피우지 않니? 봄이 온 지 오랜데.
어느 날 나의 가슴에 사뿐 내려앉은 한마디 속삭임, 그래야만 한다며 부드럽게 그대 앞에 날 세우네.
사랑 그 이름으로 날 불러주며 때를 채우는 운명 같은 내 사랑.
운명이라면 어쩔 수 없는 우리의 사랑, 우리의 운명.
있어 이곳을 못 떠나는가.
평강이 온달 만나 사랑을 나누었네. 무슨 묘한 장사를 지내려 하니 널이 움직이지 않는지라. 그때 공주가 와서 너를 어루만지면서 하는 말인즉,
삶과 죽음이 결정났으니 이제 그만 돌아가시오.
아니 아니 들려 장사를 지내는지라.
그대 사랑한다 말하지 말고 내 곁에 있어줄 수 있나요? 꿈의 나라가 꼬인다고 애써 손짓하지 말고 그저 내 곁에 더운 숨결로 여린 가슴과 함께 내 곁에 내 곁에 함께 있어 줄 수 있나요?
온달은 고구려의 위대한 장수가 되었으나 유시 흐르는 화살에 맞아 죽었다. 삶과 죽음이 이미 정해졌으니 이제 그만 돌아가시오. 저 아래 애잔하면서 유유하게 흐르는 남한강의 물길이 참 아름답습니다.
이 방법을 몰랐지.
이게 더 편하네요.
이렇게 걸, 걸고 하는 게.
음, 네.
응,
더 오래 튀겨지는 것도 없고.
응, 맞아.
음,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데. 내가 그거 하느라 바빠갖고.
음. 이거 안 뜨거워요? 이거 뜨겁죠?
여기?
아, 괜찮네.
거기는 안 뜨겁던걸? 응.
음.
어, 아, 예.
네.
오늘 공연 뭐 마음에 들었나요?
뭐 공연 <laughs> 준비, 준비한 만큼 나온 거죠 뭐.
<laughs> 근데 관객이, 아, 그래요.
네.
관객이 오늘 네 명밖에 안 온 것 같은데, 어, 뭐, 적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관객이 좀 없어서.
평소에 비하면?
네?
평소에 비하면 적지 않았나요?
그렇죠. 그 첫날은 우리가 한 삼십 명 정도 이렇게 왔는데 어제 네 명밖에 안 왔잖아요.
예, 예, 그 정도 같고. 예, 예, 예,
그것도 다 아는 분들이시고, 어, 뭐 삼척 청마님이 삼척에서 또 오셨고, 또 아는 형님이 오셨고. 근데 이게 이제 뭐 우리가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홍보를 못 했잖아요, 전혀.
예.
오히려 뭐 홍보를 해서 많이 오시는 것도 걱정스럽더라고요. 또 동네 어르신들이 다 고령이라 혹시라도 또 뭔가 좀 그러면 문제가 좀 되지 않을까 뭐 염려스럽기도 했어요.
음, 예.
근데 막상 또 한 네 명 달랑 오니까 쓸쓸하긴 하죠. <laughs> 예.
아, 근데 아까 후기를 좀 들어보니까 의외로 관객 반응이 아주 감동적이었다.
예.
아주 담백하면서 간결하면서도 또 낭독극의 묘미를 느꼈다라는 또 의외의 또 <laughs> 반응들이었어요.
음.
앞으로 계획은
그 뭐 그냥, 그 뭐 그냥 해주는 소리겠죠.
<laughs> 아, 근데 아닌 것 같은 느낌.
<laughs> 관객이 너무 적으니까 힘내라고 좀 뭐 해주는 인사말이죠, 인사말.
아, 그런가요?
아, 인사말이라 생각했죠.
아,
아니 근데 뭐 생각보다는 그래도 어 뭐 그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그냥 객관적으로 그 뭐 좀 이렇게 판단해봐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어쨌든 뭐, 뭐 관객이 그래도 없으니까 좀 쓸쓸하네.
음, 음.
그죠?
예, 예, 그러긴 하네요.
네.
근데 향후 이 작품의 뭐 계획, 기획 뭐 또 할 수,
뭐 그 역시 우리가 지난번에 말한 것처럼 뭐 그 진짜 온달산성에 가서 공연했으면 좋겠죠.
음,
온달산성에서 그야말로 그 역사와 그런 어떤 유서 깊은 숨결을 느끼면서 좀 거기서 현장성 있게 뭐 그렇게 공연하면 좋, 좋을 것 같은데 내년에는 뭐 한번 우리가 그 예, 관객들이 거기까지 올라오시려면 약 뭐 거의 한 삼사십 분 등반을 하셔야 되니까 어, 내년에는 좀 기회가 된다면 좀 직접 현장에서 뭐 소수가 오셔, 오시더라도 음, 그래서 한번 이렇게 공연을 한번 추진하는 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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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오늘부로 뭐 그 우리 여름 축제 그 일하는데 끝난 거죠?
네. 예. 그쵸. 오늘부로 이제 오늘부로 이제 예.
끝나고 이제 <laughs> 조금 홀가분하겠네요.
예, 오늘부로 이제 그 축제가 끝나고 이제 또 겨울 공연을 우리 별방 우체국, 별방 우체국을 또 준비해야죠.
별방 우체국. 어. 예.
예, 하여튼 뭐 이제 또 둘이서 씻고 가야지 뭐.
하여튼, 하여튼 뭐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고, 또 별방 우체국.
형님이 뭐 고생 많이 하셨죠. 형님이 그 일당백의 역할을 해서 다 끌어가느라고 고생 많으셨어요.
예. <laughs> 아이고. 네. 자, 우리 이제 또 보내고 또 별방 우체국 해야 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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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이팅 한번 하죠. 별방 우체국 화이팅!
화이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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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